안녕하세요. 취미생활자들을 위한 타로카드 이야기 쓰레기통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타로카드와 관련된 잡설입니다. 어, 이번 이야기는 서양에서 이야기하는 점술에 대한 건데요. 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타로카드는 서양의 점술입니다. 그렇다면 서양에서 말하는 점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라고 하는 부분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이것과 관련해서 책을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이 책인데요. 자, 이게 뭐냐면 보이시죠? 이 책은 버클랜드의 Complete Book, Complete Book of Witchcraft, 즉 마법의 완결서라는 책입니다. 자, 이 책, 그 버클랜드의 Complete Book of Witchcraft라는 책은요, 이 책 소개, 이 책을 소개하는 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현대 위카, 어, 즉 마녀하고 마법사들이죠. 이 현대 위카들이 가장 추천하는 책 중에 하나로서, 어, 어, 마법사, 즉 그 위카들을 지망하는 사람들을 위한 자기주도 학습서로서 현대 위카들의 필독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필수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안내서다, 안내서로 인정하는 그런 고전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그 타로카드 하시는 분들 많이 들어보, 들어보셨겠지만, 어, Tarot for Yourself 이 책이랑 비슷한 거죠. 어, Tarot for Yourself는 타로카드의 어떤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서 같은 개념이 Tarot for Yourself라면, 어, 이 책 버클랜드의 Complete Book of Witchcraft는 어, 마녀나 마법사고, 마법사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의 어떤 가장 기초적인 자기주도 학습서, 어, 같은 책인 거죠. 자, 이 책을 보시면 아홉 번째 챕터, 그러니까 레슨 나인에 이 divination이라고 하는 부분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 제가 이 책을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 서양의 마수, 마법, 아, 아니지. 서양의 점술, 어, 점술에는 무엇이 있는가 라는 부분을, 어, 이야기해보고자 한 거라서, 어, 이 책의 이 파트를 보시면, 음, 서양의 점술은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겠죠. 자, 볼까요? 자, 이게 목차입니다. 뭐, 목차 보시면 뭐, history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마법에 대한, 아, 이 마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의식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Meditation, dream, 뭐, 그 다음에 결혼과 탄생과 죽음, channeling, 접신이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홉 번째 divination, 즉, 어, 점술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점술에 대한 그 챕터에 그 설명, 서두 부분을 좀 읽어볼까요? 대충 읽어보면 뭐 이렇습니다.
어, 비전문가, 이, 이 내용을 뭐 전체적으로 어, 내용을 해석을 하는 거는 음, 각자 알아서 하시되 제가 해석한 건 이렇습니다. 아, 비전문가에게 있어서 누구나 미래를 실제로 볼 수 있는 것은 거의 마법을 부리는 것처럼 보인다. 음, 그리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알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아주 놀라운 일이라는 거죠. 마치 그것이 마법을 부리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음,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이게 웹스터 사전에 대해서 설명, 웹스터 사전에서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지, divination, 그 점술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는지를 설명, 어, 하는 부분이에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미래의 사건을 예견하는 기술 또는 우월한 존재의 도움 또는 특정한 의식이나 실험 관찰에 의해서 비밀스럽거나 알려지지 않은 것을 발견하는 것 등이라고 정의하고 있다는 거죠. 웹스터 사전에서 점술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미래에 대한 사건을 예견하는 기술, 그것이 이제 어떤 특정한 의식이나 실험이나 관찰, 뭐 기타 여러 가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이라고 정해져 있다, 어, 정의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이것에 따르면, 이것에 따르면, 어, 이것, 그러니까 이것은, 그러니까 점술은 어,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보거나 또는 신문에서 읽는 날씨 예보라고 하는 것이 그런 것과 비슷한데, 더 정확하게는 날씨 예보가 아니라 날씨 예측이다 라고, 어, 불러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런 것과 같은 것처럼 점술도 그런 것 같은 것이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어, 점술은 매우 유용한 도구이고 또한 기술로서, 재능으로서 확실한 위치를 가지고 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미래를 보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것, 그런 것이죠. 그것은, 어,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음, 그런 작업을 통해서, 그러니까 divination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을 알아내는 그런 힘, 그런 능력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divination, 점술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이고, 자, 자, 우리는 우리 자신의 현실을 만들어낸다. 그쵸? 우리가 우리 현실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것도 결정되어 있는 것은 없다. 아무것도 미리 결정되어 있는 것은 없고, 그리고 nothing, nothing has to be, 그러니까 아무것도 미리 결정되어 있을 필요도 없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만약 개인이 이것과 다른 결과를 원한다면, 즉 divination, 점술과 다른 결과를 원한다면 그것을, 그러니까 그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그녀나 혹은 그가 가진 권한, 힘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이 서양에서 말하는 점술에 대한 정의라는 거죠. 아, 미래를 바꾸고 싶다? 그 점술과 점술에서 나오는 결과와 다른 것을 원한다? 그렇다면 네가 어떤 노력을 기하느냐에 따라서 그것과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따라서 점술이라는 것은 예측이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우리가 점을 보는 것에 대해서 그 결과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죠. 이것이고, 자, 그리고 나서 나와 있죠. 자, 한번 뭐뭐뭐가 있었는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타로, 그 다음에 scrying, sexnomancy, chiromancy, 그 다음에 tea leaf reading, 그 다음에 numerology, astrology, 어, fire scrying, 어, 총 여덟 가지의 어떤 점술에 대한 종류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볼까요? 자, 그럼 먼저 타로. 어, 타로는 우리가 사용하는 부분이니까 이미 타로에 대해서는 별도 설명을 하지 않아도 다들 잘 아시겠죠. 어, 뭐 대충, 음, 쓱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좀 뭐, 어, 대충 타로 카드가 언제부터 나왔고, 뭐 어떤 경로를 거쳐, 거쳤고 하는 대략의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타로 카드에 대한 설명이, 뭐 구성에 대한 설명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이저 카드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메이저 카드하고 헤브루 문자의 어떤 연관성, 뭐 대응표죠. 헤브루 문자 대응표죠. 대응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뭐 오컬트적인 그 연관성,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연관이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간단하게 해놨고, 자, 그리고 나서 훗날 아서 웨이트에 대한 부분이 또 나와 있죠. 팔 번과 어, 십일 번을 아서 웨이트가 바꿨다. 뭐 대충 뭐 그런 얘기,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고, 그 밑에는 어, 이걸 이용해서 점을 치는 방법에서 나와 있어요. 어, 셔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 뭐 왼손 오른손, 남자면 왼손, 여자면 오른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어차피 관습적인 부분이니까 어, 각자 알아서 정하면 된다고 하지만, 어쨌든 이게 마법사나 혹은 마술사들 이 공부할 때 처음 배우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다시 하나로 합치는가, 이게 셔플하는 방법이죠. 우리가 흔히 쓰는 뭐 화투 섞듯이 하는 방법 이런 건 아니고, 그쵸? 그리고 스프레드를 하는 것도, 펼치는 방법도 또 틀리죠. 네. 음, 우리는 그냥 뭐 부채꼴처럼 펼쳐서 선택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그냥 하나로 합쳐서 그냥 하나씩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원칙이라는 거죠, 원칙. 자, 그리고 나서 보면 그 밑에, 어, 스프레드 배열 방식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어, Ancient Celtic Spread, 우리가 흔히 Celtic Cross라고 말하는 것이죠.
거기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각각의 위치가 어떤 것인지 뭐 이런 부분도 설명이 되어 있고, 그리고 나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해석하는 요령에 대해서도 뭐 간단히 나와 있죠. 뭐 그리고 죽음 카드가 어떤지 저쩐지, 카드의 해석은 어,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다, 뭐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어, 배열 방식, 배열법에 대해서도 어, 간단히 설명을 하고 있죠. 음, 자, 뭐 이런 식이에요. 뭐 대충 뭐 어떤 의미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나와 있죠. 자, 이것이 뭐 타로 카드고, 타로 카드는 어차피 우리가 계속 공부하는 부분이니까 어, 차후에 천천히 알아보는 방법을 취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은 scrying. Scrying은 거울점이라고 하죠. 자, 이 거울점이라고 하는 것은 뭐 거울, 흑경, 거울, 그 다음에 수정구, 혹은 물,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점을 치는 건데, 이게 표면이 반짝반짝하는 것, 빛이 나는 것, 그래서 그것이 비춰진 것, 반대편이 비춰지는 것, 이것을 이용해서 그것을 응시함, 즉 바라보는 것을 통해서 점을 치는 방법이지만 그것이 꼭 항상 그런 것만 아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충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제 scrying이 무엇이고, 이제 어떤 의미이고, 뭐, 어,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모양은 대충 뭐 이런 식이고, 이런 형태도 있고, 뭐 이렇게 나와 있죠. 블랙 미러니까 이건 흑경인 거죠. 뭐 그리고 나서 어, 간단히 뭐 흑경에 대한 설명이죠. 대-, 이거는 그러니까 점을 치는 방법, 그 점술에 대한 방법 중에 흑경을 이용하는 그 scrying이라고 하는 방법이 있다, 거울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다, 이런 설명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Saxon Wands, 이거는 이제 지팡이를 이용하는 거예요. 지팡이. Saxon Wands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 거냐면, 어, 지팡이를 일곱 개를 사용하는 그 영국의 앵글로색슨족이 사용했던 그런 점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있냐면 부정적인 답변을 하는 지팡이 세 개와 긍정적인 답변을 하는 지팡이 세 개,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방향성을 제시한 나침반의 역할을 해주는 가운데 있는 그 지시나무, 총 이렇게 해서 일곱 개의 그 지팡이를 쓰는데, 어, 부정적인 응답을 바-, 하게 되는 그 지팡이 세 개는 짧고 이것의 재질은 blackthorn이라고 하는 유럽산 벚나무죠. 이 벚나무를 이용해서 만들고, 긍정적인 답변을 하는 지팡이는 아, hawthorn이라고 하는 산사나무를 이용하고 약 길이가, 어, 이 긍정적인 대답이기 때문에 좀 더 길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방향성을 제시하는 가운데 나무는, 어, 개암나무, 개암나무를 이용해서 만들어지고, 북쪽 방향에는 black mare라고 검은색 암말, 그리고 남쪽은, 어, serpent, 그러니까 뱀이죠. 이 모양을 새겨서 조각을 해놓은 그런 나무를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자, 이런 식의 그림입니다. 뭐 대충 이런 식의 모양을 새겨놓은 거죠. 이게 이제 그 그 Saxon Wands, Saxon Wands에서 어, 사용하는 지팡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Saxon Wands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이 돼 있어요. 이렇게 어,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건지 어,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어, 간단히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Chelomancy, 이거는 Chelomancy는 어, 서양식 손금 보는 방법입니다. 서양에도 손금 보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랑 좀 비슷하기도 하고 좀 다르기도 하고, 어쨌든 책에서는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써놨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이렇게 읽어봐서 알 리는 없겠지만 쭉 읽어보시면 이렇습니다. 자, 어, 손금에 대해서 설명이 있고, 어, 각각 어, 파트에서 어떤 부분을 설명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각자 어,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각각의 손에 있는 금들이 어떤 것들을 표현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보시면 쭉 각각의 손가락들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죠. 자, 어, 대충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 tea leaf reading, 이거는 차잎 읽기라고 하는 방식인 거죠. 어, 외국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아주 나이 많은 노인네들이 차를 마시다가 찻잎의 모양이나 찻잎에 가라앉은 그런 모습을 보고 음, 점을 치는 그런 방법인데, 이것도 대충 눈으로 한번 읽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잎을 가지고 어떻게 어, 하는지 나오는 거죠. 대충 어, 어떤 형태, 뭐 이렇게 쭉 어떤 모양을 하고 있으면 무엇을 의미한다, 이런 어, 굉장히 우리나라의 화투를 이용해서 어, 바밀라짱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한 방식인 거죠. 자, 이런 tea leaf reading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림이죠. 그리고 뭐 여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은 어, numerology, 수비학이죠. 어, 수비학은 뭐 대충 들어보셨죠. 이것도 패스합니다. 아, 이것도 뭐 보시면 나중에 제대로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나중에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numerology, 수비학인 거죠. 수비학. 어, 어떻게 식게 돼 있냐면 이렇게 숫자를 어떤 식의 계산하는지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삼 더하기 육은 구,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 그것이 각각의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시면 십이라는 숫자는 없어요. 일부터 구까지밖에 없죠. 왜 그럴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name number, 각각의 이 글자에도 값이 부여가 되어 있는 거죠. 자, 수비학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뭔지 그 골자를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수비학은 기본적으로 숫자와 문자가 동일시되는 개념이고 그것이 각각의 힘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개념에서 발전한 학문이에요. 단주, 단순히 숫자만 계산해서 되는 건 수비학은 아닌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뭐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 나와 있어요. 자, 수비학에서 사용하는 이 날짜와 그 계산에 대한 방법인 거죠. 자, 뭐 이것도 깊이 알 부분 없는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primary color, 이제 색깔에도 숫자 값이 매겨져 있어요. 그렇죠? Secondary color에서 숫자에 각 칼라에도 수-, 그 숫자가 매겨져 있고, 즉 색깔을 이용해서, 어, 수비학적인 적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자, 뭐 대충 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astrology, 이거 뭐 많이 아는 점성술이죠. 자, 점성술의 기원에 대한 부분도 설명이 간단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각각의 별자리가 어떤 기간에 해당하는지 점성 도판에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떤 계산은 어떤 식으로 계산하는지도 나와 있고, 어, 차트를 어떤 식으로 보는지도 뭐 간략하게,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행성간과 뭐 저도 뭐 이 점성술에 대해서 관심이 없기 때문에 봐도 잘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도 보시면 쭉 설명이 되어 있죠. 어, 제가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어, 설명이 굉장히 구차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쭉 읽다가, 음, 여기까지가 대충의 설명이죠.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내용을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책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음, fire scrying. 이것은 아까 scrying이 나왔었죠. 이것이 아까 뭐라고 그랬죠? 거울점. 그런데 fire scrying은 뭘까요? 이거는 불을 이용한 점술이에요. 어, 이게, 음, 어떤 방식이냐면 우리 굉장히 어렸을 때 많이 경험해봤던 것들이에요. 보통 우리가 수련회 같은 거 가면 모닥불 앞에서 하기도 하고, 뭐 촛불 의식 같은 거 하기도 하죠. 이게 바로 이 fire scrying이 그 대중화된 하나의 모습이에요. 어, 그러니까 뭐 대충 뭐 마지막 날, 뭐 수련회 마지막 날 모닥불에 둘러앉아서 두런두런 뭐, 어, 뭘 생각해라, 뭘 생각해라, 뭐 이런 내용들이죠. 그래서 촛불 켜가지고 뭐 부모님 은혜가 어쩌고 저쩌고, 뭐 스승이 어쩌고 저쩌고, 친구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내용들 있죠. 어, 실질적으로 fire scrying이 어떤 대중화된 하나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것도 대충 훑고 지나가 봅시다. 어, 짧아요. 어, fire scrying은 어, 앞에 어, 돼 있는 거죠. 음, 음, 큰 내용이 없어요. 별로. 간단한 내용이죠. 자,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뭐 레슨 나인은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알아보는 질문들이 있고 그에 대한 답을 적는 그런 항목이 있죠. 음, 음, 그렇습니다. 대충 보면은 자, 뭘 읽어봐라, 뭘 읽어봐라, 뭘 읽어봐라 그런 거죠. 뭐 어떤 책들이 어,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대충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그런데, 어, 자, 여기 보시면, 여태까지 나온 걸 보시면 빠진 게 하나 있죠. 우리가 굉장히 타로카드를 하면서 많이 접하는 건데 여기는 빠져 있어요. 뭐냐? Dowsing이죠. Pendulum. 어, pendulum 이용한 방식, 우리가 보통 Ouija board라고 하는 그 데서 많이 이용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dowsing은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수맥 찾기에서 많이 쓰죠. 어, 그쵸? 음, 이걸 이제 dowsing, 우리가 우리나라의 수맥 찾기로 쓰는 건 이제 dowsing wands 혹은 dowser라고 부르는데, 어, pendulum은 뭐 이렇게 줄에 달려 있는 그런 거죠. 여기 이제 Ouija board에서 많이 쓰는데, 어, 이 그 Ouija board, dowsing, 이게 지금 빠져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일까요? 아, 이 기본적으로 이거는 점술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 책에서도 Ouija board에 대해서, 아니 dowsing에 대해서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channeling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 dowsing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Channeling이 뭔가요? 접신입니다. 즉 channeling을 통해서 dowsing을 사용을 하는 거죠. Pendulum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channeling이 뭐냐? 이 접신의 영역인데, 이게 외국 영화에서 보면 이 Ouija board를 써서 뭔가를 하다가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소동이 벌어지는 그런 영화들이 되게 많이, 많이 있어요. 이 서양에서 dowser를 사용하는 것, 이 그 pendulum을 사용한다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접신을 하는 거죠. Channeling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영역이라는 것이고, 어, dowsing 혹은 어, pendulum은 어떤 정통적인 분류에 있어서는 channeling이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게 있었어요. 이게 우리나라가 이 Ouija board가 일본을 거쳐서 들어, 변, 들어오면서 이게 변형이 되다 보니까 달라진 것 중에 하나인 건데, 어, 우리나라의 분신사마라는 겁니다. 이게, 이게 영화 분신사바 시리즈가 한 세 편인가 네 편인가 나왔는데, 분신사바라는 제목으로 나왔지만 분신사마, 귀신님 귀신님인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귀신님 귀신님 하면서 이런 거예요. 귀신님 귀신님 오이테구다 사이가 뭐냐면 나와주세요, 귀신님 귀신님 나와주세요, 이런 말이거든요. 분신사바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귀신을 부르는 그런 일종의 주문 같은 거죠. 그리고 나와 계신가요? 귀신님 나와 계신가요? 하면은 이제 뭐 움직이고 막 그런 거죠. 이게 그 channeling, 즉 접신을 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Pendulum을 사용하는 건 바로 이 channeling을 통해서 영혼과의 어떤 그 접촉을 하고자 하는 행위, 주, 그것이 발전된 하나의 형태, 그것을 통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점술의 영역이 아니라 뭐라고요? 접신의 영역, channeling의 영역이다. 따라서 dowser, pendulum 이런 것들을 점술로 보면 안 되는 게 사실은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yes, no로 쓰고 있죠. 그냥 하면서. 사실 대체적으로 제가 다우저도 써보고 pendulum도 써봤지만 그냥 사기에 가까워요. 저는 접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보니까 내가 yes로 보내고 싶으면 yes로 가지고 no로 보내고 싶으면 no로 가져요. 네, 회전 방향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줘요. 왜냐, 내가 뭐 아무리 뭐라고 해도 이거는 내 신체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서 움직인다? 예, 이게 channeling인 거죠. 접신, 귀신 흔들어준다는 얘기거든요. 자, 쓰잘데기 없는 짓이라는 거예요. 이걸로 점 보는 거 다 헛짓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떤 영매 기질이 있어서 귀신과 어떤 channeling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어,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들 중에 하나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자, 어쨌든 어, 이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내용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점술하고 서양의 점술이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도 있고 또 많이 다른 부분도 있어요. 이, 이런 방식들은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터넷을 검색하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굳이 막, 뭐 이런 것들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인터넷을 찾으면 간단한 이런 어떤 기본적인 어떤 정의들, 이런 기본적인 사항들은 인터넷을 검색하시면 다 나올 수 있으시고요. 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취미생활자들은 음, 끊임없는 연습과 노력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직접 음, 손가락 품을 팔아서 인터넷을 검색을 하고, 그래야 내가 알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 늘어나게 되는 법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